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아우디도 할인이, 에이식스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갔었고요. 네, 그래서 일 시리즈 가격으로 네, 이렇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케이 파이브도 현찰 박치기보다 모든 세금, 보험료를 다 포함해서 최대 팔백만 원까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케이 파이브, 케이 팔, 네, 제가 팔 년 동안 영업한 이래로 처음 보는 견적, 어떤 유튜브 네이버에서도 볼 수 없는 견적을 여러분께 공개를 도와드렸었습니다. 이러한 이유가 국내에서 윤사태 이후 소비 심리가 굉장히 줄어들었는데요. 네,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정말 저희 회사도 차량 출고 대수가 많이 줄어들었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윤 대통령 파면 이후에 환율도 엄청나게 떨어진 거를 보면은 경기도 곧 회복이 될 것 같아서 이번 달이 마지막 할인이 될 수도 있을 듯 하고요. 네, 오늘 포드 링컨 그리고 볼보까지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네, 여러분께 바로 영상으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공개 도와드리기 전에 네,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이지만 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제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신차 구입 문의 일오칠칠 팔삼일구 언제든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네, 가장 대한민국에서 저렴한 견적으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여러분께 견적을 도와드리니까요. 네, 언제든 문의를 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하시죠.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오늘 포드 머스탱 같은 경우는 무려 십삼 점 이 인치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머스탱, 네, 애초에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가 되어서 할인이 없기로 유명한 머스탱인데요. 할인이 몇 년간 삼백만 원 이하였던 머스탱이 네, 삼월 달에 결국 육백만 원까지 저렴해졌고요. 네, 그리고 사월 달엔 무려 백만 원 추가 할인으로 총 칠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천구백만 원짜리 차량이 무려 오천이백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후면이나 전면, 네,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바뀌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 시리즈보다 더 저렴해진 머스탱을 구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같습니다. 네, 출력이나 토크가 월등히 높으니 말이죠. 네, 그리고 포드 브롱코 처음으로 국내에 출시했을 당시 네, 이 점 칠 아우터뱅커스가 팔천백육십만 원으로 출시가 되었죠. 할인이 아예 없었었는데 네, 지난달에 갑자기 구백만 원 할인을 해주더니 현재는 천만 원까지 할인이 올라갔어요. 사월에 백만 원 할인이 추가됐고요. 역시. 네, 그래서 육천이백구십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포드 브롱코 네, 크기가 굉장히 커요. 전장이나 전폭도 엑스 쓰리보다 크고요. 네, 휠베이스도 훨씬 더 포드 브롱코가 크기 때문에 네, 내부도 아마 포드 브롱코가 더 크지 않을까 싶고요. 네, 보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지바겐보다 전장이 육 센티미터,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전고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가 작습니다. 네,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니면 소렌토도 추천을 굉장히 많이 해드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H렌트사 프로모션 중에 네, 보증금 사십 퍼센트, 만기 인수가 사십 퍼센트 동일하게 이렇게 책정을 했을 때 할부 대비 칠십사만 원 대비 훨씬 더 저렴한 육십팔만 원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네, 그리고 만기 인수 가격은 무료 인수이기 때문에 한 천오백에 나중에 칠 퍼센트 취득세를 납부하시면은 인수가 가능한 소렌토 가솔린 모델, 네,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얼마 되지 않은 익스플로러까지 지난달에는 삼백만 원 할인이었는데 네, 사월 달에는 오십만 원 캐시백 조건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총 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링컨 내비게이터가 무려 삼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나온 링컨 내비게이터 삼천백만 원 할인이기 때문에 일억 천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오히려 포드 익스페디션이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지만 링컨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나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얼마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링컨 내비게이터를 구입을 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포드 링컨 딜러사 지원으로 원더굿라이프에서 구입하신 분들에 한해는 이 모든 차량들 네, 고급 썬팅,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필름, 거기다가 트렁크 매트, 코일 매트, 광광 미러, 휠 코팅, 타이어 코팅, 그리고 모든 포드 용품들까지 혜택을 주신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모든 딜러사를 비교해드리고 저희는 모든 금융사, 할부사, 리스사, 렌트사를 다 비교를 해드리기 때문에 가장 이자율이 낮은 할부사 쪽으로 여러분께 견적을 도와드립니다. 네, 바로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이 차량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최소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가 걸리는 볼보 엑스씨 구십 이런 차량들이 저희가 소량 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엑스씨 구십 네, 보증 연장이 돼서 총 칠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warranty까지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네, 총 딜러 서비스까지 이천만 원의 혜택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다가 할인은 백칠십사만 원 플러스 이백만 원까지 할인을 해서 총 삼백칠십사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네, 원래 지난달까지는 삼십만 원까지 수당 할인밖에 없었죠.
네, 그래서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는 몇 년 만에 보는 할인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네, 삼십 미터에서 엑스씨 사십을 떨어뜨렸는데도 네, 이렇게 안전성이 검증된, 거기다가 십육 년 동안 사망자가 제로, 네, 이런 기사들도 굉장히 많죠. 거기다가 네, 당연히 최고 등급을 얻었고, 네, 그리고 유튜버 분도 이십오 톤 트럭이 들이받아도 네, 탑승자가 무사하다고, 네, 이런 안전성 때문에 사는 차가 아닌지 싶네요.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